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신비로운 주제, 바로 세계에서 가장 깊은 동굴 세 곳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구의 깊은 곳에서 펼쳐지는 경이로운 자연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럼 세계에서 가장 깊은 동굴들이 어디에 있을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일. 베료브키나 동굴 버브이케이아이엔에이 Cave. 첫 번째로 소개할 동굴은 베료브키나 동굴입니다. 위치는 조지아에 있고 깊이는 무려 이천이백십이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이 동굴은 현재까지 발견된 가장 깊은 동굴로 이천십팔 년에 깊이가 확인되었어요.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깊이죠. 이. 크루베라 동굴 케이알유비이알에이 Cave. 두 번째로는 크루베라 동굴을 소개할게요. 역시 조지아에 위치한 이 동굴은 깊이가 이천백구십칠 미터에 달하는데요. 이천 년대 초반까지 가장 깊은 동굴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크루베라는 지구에서 가장 깊은 동굴로 유명했죠. 삼. 시스테마 와우트라 동굴 에스아이에스티이엠에이 에이치유에이유티엘에이. 멕시코의 시스테마 와우트라 동굴은 깊이가 천사백칠십오 미터입니다. 이 동굴은 길이가 육십이 킬로미터에 달해 탐험가들에겐 아주 큰 도전 과제가 됩니다. 거대한 규모에 압도될 수밖에 없죠. 이 동굴들은 모두 지구의 신비로운 지하세계를 탐험하는 데 큰 매력을 제공하며 동굴 탐험가들에게는 끝없는 도전의 대상이죠. 여러분은 이런 동굴들이 가진 비밀을 알고 싶지 않으신가요? 동굴의 깊이는 상상을 초월하며 그 속에 숨겨진 자연의 아름다움도 매혹적입니다. 오늘 소개한 동굴들, 여러분은 어떤 동굴이 가장 흥미롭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